모텔솔 아가씨. 손사장이 아가씨 몸매. <laughs> 손사장은 앞을 봐도 아줌마, 뒤를 봐도 아줌마, 어디를 봐도 아줌마, 애기 엄마고. 풀꽃언니는 앞을 봐도 아줌, 아가씨, 뒤를 봐도 아가씨, 어디를 봐도 아가씨고, 어, 뒤태를 보나 앞태를 보나 아가씨, 아가씨라고. <laughs> 그 차이가 있는 거지. 비교를 할, 할 사람 비교를 해야지. 되니? 아줌마하고 아가씨하고 비교하면 아줌마들 무서워. 아우, 이, 이, 입김이 얼마나 센지 몰라. 아줌마들 입김은 무서워. 아줌마들. 뭐 남편 있다고 신랑 있다고 그냥 어, 얼마나 그냥 거시기한지 몰라. 짱짱하게 힘, 뭐가 힘들어가는지 몰라. 풀꽃언니는 옆집이 없으니까 맨날 깨갱이야 그냥. 아줌마들 등살에 내가 못 얘기 먹겠어 진짜. 자, 아줌마들 화이팅! 우리 팬들 동백이도 아줌마들 많아. 화이팅! 그 입김으로 풀꽃언니 <laughs> 앞으로도 조사 주세요 좀. <laughs> 잘 안 좋아요? 아니요, 안 좋진 않아. 그러진 않아. 뭐 좋은 사이도 아니고 안 좋은 사이도 아니야. 뒤에 보면 세단 아줌마 펑퍼지. 원래 풀꽃언니가 우리 엄마가 그랬어. 엉덩이가 바가지로 갖다 엎어놓은 것 같대. 음. 아줌마들은 드세요. 아줌마. 그러니까 바가지 엎어놓은 것 같아. 그러니까 엉덩이가 겁나게 풀꽃언니가 커. 엉덩이가. 그러니까 엉덩이에 컴플렉스가 있어. 근데 이 큰 엉덩이를 누가 좋아? 삼십 대들이 좋아한다? 이 큰 빵빠짐 엉덩이들. 희한해. 우리 엄마는 팍, 나 캐내캐 봐. 엉덩이 크다고 나한테 그냥 바가지 그냥, 어? 다리 갖다 엎어놓은 것 같다 그랬거든. 안녕하세요. 어, 아줌마들이 더 젊어 보이고 몸매는 풀꽃언니. 어, <laughs> 아씨. 써 공주님 왜 그래? 공주님 왜 그래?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줌마도 아저씨면 나름이야. 이쁘고 가리 아줌마. 자, 그놈의 삼십 대. 어, <laughs> 그쪽도 삼십 대야. <laughs> 자, 삼십 대한테 먹히는 풀꽃언니. 자, 잡아먹어라. 풀꽃언니가 너 잡아먹어 다. 잡아먹어 다. 자, 삼십 대 물건도 가서 이제 풀꽃언니. 아유, 아, 재밌네 아줌마. 아줌마가 아니고 아가씨. 아, 아가씨라고. 안녕하세요. 네, 풀꽃언니 아가씨입니다. 어딜 봐도 뒤를 봐도 앞을 봐도 아줌마, 아줌마가 아저씨, 아가씨라고. 자꾸 오늘은 할매 소리 안 하네. 염색하고 났더니 애들이 할매 소리를 안 하는 거야. 아, 간지러워 죽겠네 그냥. 할매 소리를 안 하더라고. 염색하고 났더니 어저께까지 계속 할매 풀꽃 할매 풀꽃 할매 그런가 왜 이렇게 풀꽃 할매 풀꽃 할매 했더니 머리가 있잖아 염색 안 하고 화니까 풀꽃 할매야. 할매에서 할매가 아니고 이제 아가씨예요. 풀꽃 언니, 풀꽃 아가, 언니라고 그러세요. 아, 따가워. 풀꽃 언니라고 불러주세요. <laughs> 풀꽃 언니. 아, 따가워. 아, 홀따 이렇게 따가운 거야 도대체. 두피염 있어요? 그게 아니고 이거 가발이 뭐 따가워. 뭐 들어간 게 있는지 속에 뭐 잘못 꼈는지. 그래서 그러죠. 음, 언니 가발 벗어요. 아니 가발이 좀 럭셔리하잖아. 가발이 좀 있어 보이잖아. 가발 쓰고서는 방송하니까는 겁나게 있어 보이더라고. 그래서 쓰고 있는 거지 지금. 왜 그러냐고? 가발 따뜻해. <laughs> 이유는 따뜻해. <laughs> 가발. 임신, 임신하고 같아요. 임신하고 같아요? 누가요? 누가? 자, 그러고 있어요. 에이, 자.